제프 니파드 닥쳐. 제프가 근데 너무 틀렸다고는 저는 생각 안 해요. 몬스터짐 IFBB 내추럴 프로 퀄리파이어죠. 정확하게 이 주 남았네요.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이제 피크 위크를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도 힘든 상황입니다. 뭐 컨디션이 막 되게 나쁘다 이건 아닌데 그냥 다른 여타 보디빌더들 마냥 시합을 이제 막 앞둔 그런 똑같은 <laughs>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가슴 운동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좀 이게 등 쪽에 어우, 날개뼈 주변에 좀 통증이 좀 있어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계획대로 오늘 가슴 운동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짐팔공 서울 오피셜 쇼룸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또 두 번째 방문을 했습니다. 너무 운동하기도 좋고 쇼룸인데 촬영하기가 <laughs> 좋아가지고 되게 배려해 주신 덕에 아, 이렇게 아무도 없이 또 너무 좋게 촬영할 수 있겠더라고요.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난 낯선 사람 많은 거 싫어하거든. 그래서 아무도 없는 이 공간이 너무 좋아. 운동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볼게요. 첫 종목이죠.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입니다. 그런데 조금 각도를 낮췄어요. 완전 고각도는 이따가 저 스미스 머신에서 할 거고, 첫 종목은 삼십 도 정도 각도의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웜업을 많이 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원하는 무게가, 아니 쇼룸이다 보니까 덤벨은 이제 준비가 좀 미비합니다. 그래서 팔꿈치 보호대를 끼고 사십 킬로그램 바로 해야 될 것 같아. 오늘도 보호 장비는 프로칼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담당자분께서 안 어울리시는 것 같다고 검정색으로 갖다 주셨어요. 자, 어, 더 할 수 있었는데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 덤벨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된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타원형으로 깎았잖아요. 부드러워요, 이러니. 근데 요거 보면 쭉, 아니 똑같네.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좀 덜 둥근 거예요. 일자로 딱, 그리고 되게 거친 거 있어요. 그런 덤벨이 좋은 덤벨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냥 일자로 착.
손바닥이랑 닿는 면적이 마찰 계수가 증가를 하기 위해서는 거의 모든 면적에 다 knurling 처리가 돼 있어야 되고, 라운드한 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딱 직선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립을 잡기에. 왜냐면 지금처럼 일자바와 다르게 경사도 때문에 점점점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이 덤벨 그립도 둥근 형태보다는 타원 형태보다 이렇게 일자로 직선으로 된 게 훨씬 더 좋다. 근데 이거는 뭐 개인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선호도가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크롬 덤벨이 보통은 다 제가 말하는 형태를 많이 가지고 있죠. 크롬 덤벨은 이렇게 둥글게 처리되는 경우가 거의 없죠. 브루노 마스가 한, 한국말로 건배 건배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날이 올 줄 몰랐거든요. 운동도 비슷하잖아요. 옛날에 뭐 올림피아 선수들 보면은 그냥 딱 순수하게 보디빌딩 관점만 볼게요. 옛날에 이제 올림피아 선수, 올림피아에서 뭐 우승한 선수, 뭐 미스터 올림피아 이런 거 볼 기회도 없고 많이 그 사람들이랑 인맥을 다, 어, 그 다지기도 어려웠죠. 근데 요새 보면은 이제 굉장히 글로벌화돼서 한국 선수들이 또 해외 탑 보디빌더들이랑 같이 협업 이라고 해야 되나? 같이 만나서 운동도 하고 막 노하우도 좀 공유하고 유튜브 출연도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 심지어 보디빌딩 유튜브는 우리나라가 제일 잘 돼요. 뭐 데렉 룬스포드나 뭐 삼손, 어 이번에 또 미스터 올림피아 men's physique 챔피언 한 저기 구독자도 그렇게 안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특히 그 보디빌더 분들 좀 인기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심지어 이제 외국 애들 보면 내추럴이라 그러면 올림피아는 아예 관심 밖에 있거든요. 아이에프비비나 뭐 올림피아 이런 거 보면은 음, 나 관심 없어. 난 그냥 나 내추럴 보디빌딩 하는데 뭘 약간 이러면서 그 아는 선수도 많지 않고 올림피아는 당연히 관심 없고 그냥 그래. 근데 우리나라는 본인이 이제 내추럴 보디빌더라고 하면 올림피아를 많이 관심 있게 보고 또 이제 비내추럴 보디빌더들 좋아하고 응원하고 롤모델로 삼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게 나쁘다 뭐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뭐 저는 좀 재밌더라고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영향력이 적지 않다고 요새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해야 행동까지 조심하기 때문인 건데, 속마음이야 어쩌고 저쩌고 떠나서 그냥 일단은 전 대면적으로라도 그렇게 많이 언급 안 하는 이유예요. 그렇다고 이제 아예 제가 뭐 쳐다도 안 보고 막 이런, 이런 정도는 아니고요. 당연히 저도 이제 그쪽 리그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관심 있게 봅니다. 분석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한 정도의 관심. 그래서 가끔 이제 롤모델로 삼는 보디빌더 있나요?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없어요. 대신에 이제 모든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저에게 영감을 주고 그분들 덕에 이제 힘내면서 운동합니다. 여러 동료 선후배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저한테 영감을 주죠. 그 사람들이 제 롤모델이에요. 음, 다 내려보면 중간을 맞출 수 있죠. 좀 왼쪽으로 돌려야겠죠? 어이구 무거워. 머신 자체가 되게 무겁습니다. 기본 무게가 꽤나 묵직합니다.
어, 무거워. 어, 무거워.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짐 팔십 되게 무겁습니다. 하단 구간 내려갈 때 쫄깃하게 잡아당기는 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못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그립을 잘못 잡아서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기본 무게 자체가 되게 무거워서 생각보다 많이 못하겠네. 마지막 세트 하겠습니다. 와, 와. 자, 그 다음은 체스트 프레스 머신입니다. 딱 깔끔하게 두 세트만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오래전이에요. 한 육 년 전? 옛날에 이제 제가 나우휘트니스에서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요 짐 팔십 머신 옛날 걸로 세팅이 돼 있었어요. 중고. 그래가지고 또 많이 했던 머신인데 이렇게 바뀐 거는 제가 처음 해봅니다. 한번 해볼게요. 네, 무게는 제 지금 현재 체중인 칠십삼 킬로그램. 근데 아마 공복이 칠십삼 킬로그램니까 지금은 한 칠십사 킬로그램겠죠? 칠십오 킬로그램로 한번 수행을 해볼게요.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원하는 궤적은 아닙니다. 평상시면 괜찮은데 지금 하고 싶은 궤적은 아니라서. 저는 이제 아랫가슴 타겟을 한동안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랫가슴이 많이 먹는 약간 decline 각도로 밀려가지고 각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난생 처음 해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 운동이에요. 근데 제프 니파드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미는 동작이 그렇게 티어가 높은 동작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죠? 기억나시죠? 이론적으로, 과학적으로. 왜냐면 가슴 근육을 최대로 늘리기가 어렵죠. 그리고 텐션을 늘어난 상태에서 또 전달하기도 쉽지 않고요. 단축 과부하만 전달이 되는 편이기 때문에 좋은 운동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었는데 이거는 이제 그 의견과 배치되는 형태를 가진 그런 머신이거든요. 한번 해보죠. 제프 니파드가 옳을지. 왔다, 무겁네.
제프 니파드 닥쳐. 어, 과학 무시할 수 없는데, 아, 내가 느낌 좋으면 그만이야. 너 괜찮은데요? 저는 너무 잘 됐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보시기도 그렇지 않아요? 잘 됐습니다. 제프 니파드가 진리는 아니에요. 물론 굉장히 신뢰할 만한 사람이고 근거를 항상 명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많이 참고하는 편입니다만 백 퍼센트 그 사람 말만 듣고 운동할 필요 없고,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김승현의 말만 백 퍼센트 신뢰하실 필요가 없어요. 운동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열린 사고로서 다양한 의견들을 취합해서 직접 해보고 판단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세요, 여러분. 아, 나 이거 좋았어. 근데 제프가 근데 너무 틀렸다고는 저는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실제로도 요새 이제 거의 교차 검증이 거의 다 끝난 시점이긴 한데, 근육이 신장된 상태에서 부하를 많이 느끼게, 즉 신장 수축 구간에서, 특히 최대 신장에 가까운 구간에서 트레이닝을 많이 할수록 근비대가 더 잘 일어난다는 거는 거의 사실상 이제 검증이 끝났다고 봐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로 늘릴 수 있는, 그리고 그 늘렸을 때도 근육의 텐션을 잘 잡아놓을 수 있는 형태의 운동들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머신도 그런 머신이 좋은 거예요. 자, 전자레인지 용기에다가 조리하시는 거를 추천드리지만 만약에 없으면 좀 더 맛있게 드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완벽하게 오픈을 하셔야 돼요. 가위로 자르시고 넓게 펴주세요. 그래서 좀 노출될 수 있게, 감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표면이 공기에 노출이 돼서 조금 더 드라이해질 수 있게, 수분이 날아갈 수 있게 해, 해달라는 말씀. 그러고 육 분 돌려. 육 분 overcooking해서 저는 조금이라도 고슬고슬거리게 해서 먹는 걸 좋아해서 수분기가 아예 없게 먹는 거 좋아합니다. 물론 이제 촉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정석대로 드시면 됩니다. 오, 됐어. 육 분 돌렸고요. 자, 요렇게 약간 드라이해진 거 보이죠? 네, 좀 아깝다 이거. 요렇게. 그러면 안쪽에 조금 덜 노출되는 촉촉하고 요 끝에는 살짝 드라이해졌어요. 전 이 부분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 끼를 다 먹자니 저의 대회 준비 중이다 보니까 오늘은 제 판단에는 하나 다 먹는 거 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절반 먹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 예, 고독한 닭가슴살을 한 덩이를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지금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회원님 서포트 가러 대회장에 가야 돼요. 그리고 하루 종일 또 먹는 거에 있어서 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거기서 또 이제 배달 음식을 먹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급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준비를 못했어요. 이런 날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즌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대회를 준비하는 그 기간에 항상 변수가 많아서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모든 걸 다 준비해가지고 하면 좋지만 인생은 그렇게 뜻대로 흘러가지를 않더라고. 그래서 오늘 그냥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먹게요. 그렇게끔 나온 제품이죠. 그러면 저는 이 꼬슬거리는 이 부분을 첫입으로 딱 먹어주는 거지. 음, 이 식감, 이 식감이 너무 좋아.
근데 이건 내 게, 내 거라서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아무것도 많이 안 들어가 있는 닭가슴살 제품 중에는 이게 제일 맛있어. 솔직히. 편의점에서 파는 거, 뭐 타사 제품, 랭닭에서 파는 거 다 통틀어도. 아, 물론 짠 거 싫어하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편의점 닭보단 안 짜. 배고파서 그런가 진짜 오늘따라 유독 맛있네요. 음. 자, 아무튼 이 고독한 식단 시리즈 구매하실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을 활용하셔서 더 저렴하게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꼭 잊지 말고 네, 쿠폰 활용해 주세요. 안 쓰면 손해입니다, 여러분. 특히 이 제품 말고도 전 제품에 다 적용 가능하니까 네, 꼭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카네가 샤이아 라보프의 영감을 많이 받았대요, 패션을. 샤이아 라보프의 패션에서 엄청 영감을 받아가지고 샤라웃도 많이 했고 지금 나오는 스타일도 되게 많이 참고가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체형이 완전 다른데 심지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샤이아 라보프는 되게 단신해 체형도 좁고 어떻게 보면 옛날에 뭐 애덤 브로디나 이런 사람 축약시킨 느낌인데, 근데 카니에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깨도 넓고 흉통도 크고 팔다리 되게 길잖아요. 근데 어떻게 체형이 정반대인 사람이 그렇게 참고하고 더 좀 멋지게 소화를 했을까 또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도 뭐 운동 좋아하고 패션 좋아하시고 옷 좋아하고 막 이러시면 저를 또 많이 참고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뭐 스타일이 체형이랑 이런 게 막 다르겠지만 나름대로 이제 소화하시면 오히려 더 멋지게 또 소화하실 만한 그런 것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 최대한 댓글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어떤 아이템들. 재밌어요. 그냥 아 이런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구나에 대한 나름의 그런 통계가 생기고 저도 많이 얻어가는 게 있다고 생각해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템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제가 몇 사이즈 입는지 뭐 이런 것도 다 알려드릴게요. 아, 아,
테이블 소리가 좋은데요.
네, 케이블 굉장히 부드럽네요. 자, 이거 인클라인을 할 때는 풀리가 좌우로 좀 넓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조금 더 편하게 하려면 그냥 세우고 원래 하듯이 해야겠다.
아. 오. 네, 가슴 운동은 뭐 좀 짧게 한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겠는데 역시나 저번 대회 때 regional 우승했잖아요. 심사위원님 피드백 역시나 가슴이 또 너무 좋아서 오히려 그게 예, 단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야, 이 년 동안 줄였는데 <laughs> 아직도. 그래서 줄이진 않을 거고 더 늘리진 않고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기는 할 거예요. 근데 다른 데 속도보다는 어쨌든 더디게. 그래도 강점이니까 죽이면 안 된다고는 생각해서 대신에 이제 이두 조금 마무리 운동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근도 살짝 하고. 자, 아우 잘 됐어요. 이두 여기에 또 bicep curl machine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또 좋은 형태의 운동이 이렇게 팔꿈치가 어깨보다 높아진 상태로 컬을 수행하면 좋다, 이 생각이 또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펴진 채로 최대 신장, 신장을 할 수 있는 운동도 해야 되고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도 상완 이두근이 이렇게 신장이 될 때 부하가 되게 세게 걸려요. 신장 과부하성 운동. 그래서 이 형태의 운동을 꼭 해보고 싶었는데 머신이 딱 준비가 돼 있어. 그리고 꽤나 뭐, 무겁다고 좀 들어가지고 한 세트 일단 해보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가볍게 느껴지고 여기서부터 구십 도 이상 펴지면서 백팔십 도에 가까워지면서 부하가 더 세집니다. 음. 오, 확실히 신장 구간에서 엄청 무겁게 느껴지고 제가 딱 좋다고 한 그런 부하라고 말씀드렸죠. 근비대성으로. 어, 늘리는 거에 치중하다 보니까 엄청난 자극이 오네요. 몇 개 안 하고 무겁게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주의해야 돼요. 대신에 이제 근육이 늘어날 때가 제일 취약할 때이기 때문에 부상 당하기 쉽습니다. 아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복근 운동을 조금 하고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네 또. 어, 어떻게 또 복근 운동까지 보세요.
아, 네, 운동 이렇게 다 맞춰봤고요. 정말 열심히 최선 다해서 푸시하고 있습니다. 아, 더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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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서 멋지게 무대에서 선 보이고 뭐 냉정하게 또 평가를 받겠죠? 자, 이게 어쨌거나 이제 외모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잖아요. 뭐 스포츠라고 부르는 분들도 계시고 쇼라고 보는 사람도 있고 되게 다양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을 취합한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뭐 왈가왈부 많지만 뭐 그게 또 매력 아닐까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운동선수 마인드보다는 그냥 되게 멋지게 관람을 보시는 분들이 실제로 와서, 와서 보시든 랜선으로 보시든 와 멋지다 라는 생각 드시면서 동기부여 받고 본인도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뭐 이렇게 가는 게 더 중요한 거고, 또 한 가지 내추럴 보디빌더로서의 또 어떻게 보면 소양이랄까요? 아니면은 뭐 제시해야 될 방향성이랄까요? 이런 거는 그게 이제 딱 내가 도달 가능한, 그러니까 추구미인데 내가 도달 가능한 미에 또 있어야 한다 생각이 들어요. 그거를 제시하는 게 또 내추럴 보디빌더의 역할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의 추구미가 되고도 싶고 또한 여러분들이 도달 가능한 미 안에 있고 싶어요. 네, 그래서 거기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또 모르잖아요. 잠재력이 높으신 분들이 또 계실 수 있으니까 그분들한테 맞춰서 또 제가 가진 잠재력의 최대치를 또 뽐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요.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시합 가는 날까지 꾸준히 여러분들의 응원 저 필요하니까 네, 지금처럼 제가 또 묵묵하게 하는 타입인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네, 여러분들도 묵묵하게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갑시다.